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SBLC를 purchase 하거나 leasing할 때에 그 special contract를 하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빠지기 쉬운 그 함정을 말씀드렸어요. 무엇이냐? Bank Payment Undertaking BPU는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십니다. 아, 한국에는 Bank Payment Undertaking이 안 된다. 그 다음에 그 순서에 secure 이메일을 보낸다. 그러니까 이제 provider가 여러분들에게 계약을 하고 난 뒤에 bank의 security 이메일을 통해서 여러분의 bank officer security 이메일로 보낸다. 무엇이냐? Provider의 RWA를 여러분에게 SBLC를 발행해 준다는 그 이제 계약서 순서가 들어가요. 우선 그것도 먼저 말씀을 드리겠어요. 여러분, secured 이메일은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그 왜 그런가 하면은 그 deed of agreement 사이에 secured 이메일에 procured가 들어가거든요. 세 번째에 들어가지만은 우리 한국은 secured 이메일 하는 자체가 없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bank officer하고 명함을 교환하면은 bank officer가 그 비즈니스 카드를 주면은 그 밑에 보면은 bank officer의 그 이메일 있어요. Bank officer 주로 이니셜에다가 at 뭐 하나뱅크의 웹사이트라든지 뭐 신한뱅크의 웹사이트라든지 이게 어디서 들어가잖아요. 그건 secured 이메일이 아닙니다. 무엇이 하면은 local용에 쓰기 위한, 그러니까 이제 고객에게 국내 고객에게 서비스를 할 때 그 이메일을 통해서 무슨 서류를 보낸다든지 어떤 정보를 보낸다 이럴 때에 그 쓰여지는 이메일이지 그게 secured 이메일이 아니에요. Secured 이메일이라는 것은 바로 그 보안이 된 이메일은 실제적으로 본사, 본부, headquarter에 있는 메인 컴퓨터의 secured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가 이메일로 해외에서 은행에 confirm을 받지 않고 그러한 bank instrument가 오게 되면은 그거는 뭐 fake냐 real을 떠나가지고 은행 자체의 메인 서버에서 reject를 해버립니다. Reject를. 그리고 여러분의 이름이라는 것은 레코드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관리 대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최근 한국에 있는 한국의 그 provider들이 제공하는 deed of agreement DOA를 보면은 secure 이메일이 다 들어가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절대로 거기에 호응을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secure 이메일보다는 차라리 199를 보내주세요. 199. 199은 실제적으로 무엇이냐 하면은 MT799로 틀려가지고 이것은 SBLC 발행에 대한 responsibility를 책임을 통보해 주는 것이 아니고 그냥 아, 우리가 발행할 수 있습니다 하는 단순 메시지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비용도 뭐 한국 돈으로 하면 3만 원, 4만 원밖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MT199, 그러니까 일반적인 메시지 통지를 보내달라. 그것으로 여러분이 그 세 번째 항목을 수정하셔야 됩니다. 거기에 만일 provider가 응하지 않는다고 할 것 같으면은 아예 그 deed of agreement는 이제 뭐 아예 이건 안 되는 거다 생각하시고 그냥 돌려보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무엇이냐? 어제는 제가 RWA, Ready Willing Available, 내 bank가 이것을 받을 준비가 다 돼 있고 너희들이 보내주는 이러한 SBLC에서 내 bank가 내 client를 관리하겠다는 그런 responsibility 책임감을 담은 여러분의 은행에 이제 bank officer가 사인해주는 그런 RW를 보내는 것이 항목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것도 안 된다고 이야기했죠. 또 안 되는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이 잘 보시면요. 어차피 SBLC가 799로 통보가 되면은 799은 통보되고 난 뒤에 뱅킹 business 3day 안에 분명히 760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것은 뭐냐? 760 baggage, tax SWIFT text에 대해서 confirm이 다 되고 난 뒤에 자, 이것을 보냅니다 하는 sending bank의 책임감을 담은 통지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법률적으로 반드시 3일 오게 돼 있습니다. 그 특별한 경우는 서로 합의해서 이것을 holding 한다든지 늦출 수는 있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MT799을 sender가 보냈을 경우에 receiving bank, 여러분의 은행에서 MT799으로 reply를 해달라. 답변을 해달라. 이거는 똑같은 거예요. MT799으로 reply 답변을 할 경우에는 바로 bank의 credit을 담아서 주는 거예요. 우리 bank가 책임을 진다는 책임 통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은행들은 MT799 reply를 절대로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DOA를 procedure를 쭉 보셨을 때 BPU 이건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이고 secured 이메일이 있으면 이것도 MT199으로 바꿔야 된다.
그 다음에 MT799 reply를 해달라 같으면 그건 안 된다. Automatic answer back이다. 왜냐하면은 SBLC에 대한 MT799이 여러분의 bank에 도착하게 되면은 여러분의 bank에서는 automatic 받았다는 answer back을 해줍니다. 그걸로서 끝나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의 은행에 MT799 reply를 해달라. MT799으로서 해외 A은행이 여러분의 은행 한국의 B은행으로 보냈을 때 여러분의 account가 있는 한국의 B은행이 MT799으로 받았다는 통보를 했는데 이것은 바로 RWA보다 더 센 거죠. 은행이 책임을 지는 책임 통지문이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sender의 credit으로 그것을 보낸 것이야. 그들이 이제 MT799을 보낼 때 답변을 MT79 reply를 받는다는 조건이 붙어버리면은 sending bank에서는 MT799을 그냥 보내줍니다. 그거는 SBLC를 꼭 보낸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왜? Reply MT799이 receiver bank에서 와야지 MT760을 보내준다는 conditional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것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시간과 그런 경비를 허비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흔히 이러한 bank instrument 익숙하지 못한 여러분들에게 이제 provider들이 뭐 몇 시간 정도 이렇게 시간 몇 건 보통 이거를 교섭해 가지고 일을 이루어내려고 할 것 같으면 여러분들 보통 뭐 2달, 3달 안 걸립니까? 그래서 이제 천신만고 끝에 contract 하고 딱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BPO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죠? Bank Payment Undertaking은 차라리 여러분이 DLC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이 SBLC가 정상적으로 들어왔을 때에 내 provider에게 응분의 fee로 이 DLC 얼마를 보낸다. 그러면 이제 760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 DLC는 여러분이 보내는 돈이 감으로 인해서 document letter of credit은 해제가 되는 것이지요. 이제 그걸로 바꿔야 된다. 그 다음에 secured email은 MT199은 단순 통지니까 그것을 바꾸면 된다. 그 다음에 제일 여러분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MT799 reply를 여러분의 은행에서 하는 것은 RWA보다 더 높은 강도 높은 책임을 receiver bank가 갖는 거거든요. 그 receiver bank에 credit 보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한국에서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러한 contract에 사인하기 위해서 provider를 만나고 시간을 보내고 한 두세 달 뒤에 사인을 하고 여러분들은 뭐 아무렇지 않듯이 예를 들어 MT799 왔습니다. 왔는데 여러분의 은행에서는 그냥 answer back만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미리 그 contract의 draft를 가지고 여러분의 은행에 가서 한국의 bank officer를 만나면은 한국의 bank officer들은 "아, 이건 안 됩니다." 이야기를 해줍니다. 근데 일반 여러분들이 대화를 안 하거든요, banker들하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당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노코 이제는 아, 799 들어왔다. 그리고는 799가 들어오면은 어떠한 비용을 뭐 2천만 불까지는 얼마 이렇게 규정이 안 있습니까? 그걸 보내주는 거예요. 거기서 바로 이것이 이제 잘못돼 가는 거예요. 여러분이 손실을 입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보십시오. 다섯 번째 정도에 보면은 MT799를 sender bank에서 보내게 되면은 receiving bank에서 REPLY MT799을 보낸다. 이런 게 있으면 이거는 안 되는 거다. 그래서 아예 그 계약 자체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과 여러분들의 소중한 경비를 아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제가 모르는 한 음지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는 그러한 사례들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걸 이 유튜브에 글을 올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답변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모든 사람들이 그러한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서로가 노력해서 한번 대한민국을 금융허브의 강국으로 만들고 이 나라를 제조보다도 국제금융의 허브항으로 만들면 말미암아 청년들이나 장년들이나 노년들이나 자기가 처한 자리에서 수익 창출을 해낼 수가 있거든요. 그 여러분들 서로 그런 어려운 점을 교환하면서 잘 헤쳐 나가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